오월이면 초여름이죠. 반팔 입을 날씨잖아요. 근데 오월에 강원도와 함경도에 눈이 내립니다. 서리가 내려서 심어놓은 곡식이 다 얼어 죽어요. 심지어 전라도와 경상도 남부 지방까지 서리가 내렸대요. 이건 지금으로 치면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 개장했는데 눈 내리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. 이때부터 조정은 난리가 납니다. 현종 임금님 진짜 착한 분이거든요. 아, 하늘이 노하셨나 보다. 내 탓이다. 하면서 반찬 가짓수 줄이고 근신합니다. 근데 하늘은 봐주질 않아요. 가뭄과 냉해로 농작물 다 죽었는데 여름이 되니까 이제 뭐가 오냐. 메뚜기 떼가 옵니다. 요즘 메뚜기 튀겨 먹으면 맛있죠? 근데 이때 메뚜기는 재앙입니다. 들판을 새까맣게 덮어서 그나마 살아남은 풀뿌리까지 다 갉아먹어요. 거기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유월, 칠월엔 태풍이 연달아 올라옵니다. 비바람이 몰아쳐서 집이 무너지고 물에 빠져 죽는 사람이 속출합니다. 실록에 따르면 천육백칠십 년 한 해 동안 지진, 가뭄, 홍수, 태풍, 우박, 서리, 병충해, 전염병. 이 재난 세트 팔 종이 조선 팔도 전체를 동시에 타격합니다. 단 한 곳도 피할 곳이 없었어요. 백성들은 생각했겠죠. 올해 농사는 망했다. 내년에 어떻게 살지? 하지만 여러분, 진짜 공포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. 천육백칠십 년은 예고편이었거든요. 진짜 지옥은 바로 다음해 천육백칠십일 년 신해년에 펼쳐집니다.